너무 예쁘다.
아?
저희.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laughs> 야!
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서귀포로 가라는데?
응?
주의하세요.
얘가 서귀포로 가라 그래?
아, 여기 지에스,
어, 알아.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지에스에서 애기 김 좀 사야 돼가지고.
응, 하랑이.
과속 방지턱이
네.
맞아.
있습니다.
또 김에 꽂혀서 그래도 밥 잘 먹으니까 다행이네.
약 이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응, 어, 둘이 같.
근데 여기서
어,
너무 예뻐.
난 바다 보일 것 같긴 하다, 하랑.
잠시 후
이집트는 받아줘.
응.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아침부터 하나 보지?
응.
아, 영업 중 써놨네, 진짜.
일곱 시 반.
어이구야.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여기 근데
어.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애기 의자 있나?
경로 안내를 정
아, 그거 안 챙겼지? 와, 진짜 좋다. 어.
하랑아, 바다 봐.
왜?
하랑이 바다 어, 오늘 날씨 안 춥다.
무당벌레 보여?
어, 나왔네.
와, 무당벌레 간다 간다.
예?
하랑이 좋아하는 무당벌레다. <laughs> 오,
예? 야.
어?
귀여워?
이렇게 주세요. 다 먹겠다.
누가 다 팔고 남은 거야.
돌 말이야, 돌.
많이 팔았나?
우리 맨날 사람 사진들 다 집어 던지고 있는 제주도 섬.
우린 여기 제일 가자. 밥자. 자리 잡아놓고.
이제,
너무 좋은데?
어,
먼데 갈 것도 없네.
맞아.
어, view가 너무 좋다.
여기 진짜 좋다.
이 집이 아주 명감사리 잡았네. 응?
백기 해녀의 집.
예? 응?
밖에서 먹는 거야?
바깥에서 먹어도 되고 안에서 먹어도 되고.
이거는 안 해도
그래?
공깃밥 먼저 잘라서.
오. 성게 미역국, 성게 미역국, 성게 많다.
밥도 맛있게 됐다. 얘를 지금 음.
어. 밥을 그럼 하나만 더 시켜서 성게회.
먹고, 어, 칼국수 먹고. 응. 칼국수 조금 덜.
사랑 안 했는데 오라니까.
응? 하랑아, 여기 어디야? 제주도 바다. 광치기해변. 엄마도 붙어보세요.
바다 경치가 끝내준다, 나랑, 그치?
예쁘다.
<laughs>
사랑이 이어도 안 걸어오려.
하랑아, 바다, 바다 펄쩍펄쩍 하는 거 봐봐.
잡아, 잡아.
할배 저기 어떻게 내려가셨지? 어?
<laughs> 장원대 장 다 재워.
졸려?
응.
예, 이 자동차 나올 때 미역국 주스가 얼마든지 먹었지. 이거 오래돼가지고.
아빠 옛날에 주워 왔잖아.
또 포항.
이거 봐, 어디서 사먹어?
우와.
아유, 가자, 가.
미역과 미역.
어.
완벽한 날씨 딱 맞는 플레이리스트 오늘의 selfie I say I'm lucky.
자기 안녕. 음.
세상은 chocolate 삼키자 so sweet 긍정의 짙기 Lucky girl syndrome.
그건 그게 이뻤거든.
I don't need, I don't need, I don't need 어떤 golden ticket도 All I need, all I need, all I need 내 자신을 믿는 걸. Finally, finally, finally 다 이루어질 거야. 내 주문을 외워. Yeah, love, yeah, I'm a lucky girl. Yeah, you're a lucky girl. Yeah, you're so lucky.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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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주문을 걸어 love. 난 정말 lucky girl.
여기서 영상도 찍고.
넌 정말 lucky gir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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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오, 너무 예쁘다.
지켜봐 breakfast. 선택은 best choice.
이거 봐봐.
도착한 crossroad 신호는 green light. 마주친 눈에 터지는 숨에 붙여봐 hashtag lucky girl syndrome.
어, 너무 예뻐, 저기.
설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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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차오르는 걸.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이뤄져 믿는 대로. Finally, finally, finally 넌 이유를 아니. Together you and me. Yeah, love, yeah, I'm a lucky girl. Yeah, you're a lucky girl.
아, 이제.
Yeah, we're so lucky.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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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응. 아, 타이머 얘기하면 어떡해.
주문을 걸어 love. 넌 정말 lucky girl.
왜 자기는 맨날 다 잘해놓고 이,
넌 정말 lucky gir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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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지금 여기 붙였어. 있어봐. 아까처럼 있어. 뭐야, 타이머, 씨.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Oh my girl, 주문을 걸어 say That's my girl, lucky girl syndrome.
하나 가자.
Oh my girl, 주문을 걸어 say That's my girl, 갈 센터로. Yeah, I'm a lucky girl.
<laughs> 예, 아빠.
엄마.
하랑 앞에 봐봐.
하랑 엄마 어디 있어? 어. 빠이빠이 해줘, 엄마.
응.
엄마 빠이빠이.
아, 귀여워. 응, 엄마 잡고 가.
엄마 손 잡고 가?
응.
네.
한쪽, 한쪽만 잡으면 돼.
네. 여기 잡아줘. 우와.
하랑이 숨었어.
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꺄? <laughs> 꺄?
응?
꺄?
우리 거기 뭐가 숨어있나 가보자.
<laughs> 하랑 저기 호랑이 숨어있대, 호랑이.
저기 뭐가 숨어있대.
호랑이 찾으러 가보자.
우와, 가보자. 맞아. <laughs> 귀여워. 이야.
팔별명도 안고 사진 찍어, 하랑.
아.
응.
응.
이거 내가 찍을게, 좀.
어, 여기 자꾸 둘 다 보면 걸려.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엄마, 엄마, 엄마 좀 더 붙어봐.
네.
어, 붙어서 이쪽 봐봐.
맞아요. 예뻐.
인물 모드 이렇게 이 두 배로 찍고 있어?
아니, 일단 동영상.
어, 동영상 내가 찍고 있으니까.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니, 이거 일
하나. 아니, 그 옆에 이거 눌러.
아니야, 이 두 배 하면 배경이 하나도 안 보여.
그래?
하나, 둘, 셋. 와, 아, 예뻐. 너무 예쁘다.
응.
보라트. 아이고, 잘해.
아,
보라트 잘한다. 아,
아, 귀여워. 엄마 좀 붙어봐. 응.
멍멍, 맞아. 귀여워.
응.
되게 잘 나와.
응, 귀여워.
너무 귀엽지?
멍멍 이쁘다, 그자?
응. 아,
풀.
하나 이거 풀 많다, 풀. 그치?
하랑이도 하고. 하랑, 하랑이 해봐, 하랑.
하랑이.
<laughs>
하랑이, 하랑이.
하랑이, 잘한다.
하랑아.
아빠 봐, 아빠.
이게 완전 초원이네.
아빠 좀 봐봐. 하랑아. 아빠가 보래.
하랑아, 아빠. 여기도 되게 예쁘다.
아빠.
응.
아빠한테 한번 해줘봐.
하랑아, 아빠 봐봐. 엄마도 붙어봐.
하랑아, 앞에 봐봐.
하랑아, 하트.
아니, 뭐 하는 거야? 하나가 안 먹어보는 거야?
하랑아, 아빠 봐봐.
아빠 봐봐, 아빠. 아빠 한 번 봐줘봐. 아빠 줘봐. 아빠가 보래잖아.
어. 하랑아, 아빠 하트.
너무 잘한다.
아이고, 이뻐라.
윙크, 윙크.
하랑이 내려서 걸어가 볼까?
아우, 이뻐, 우리 하랑이.
하랑아, 내려서 걸어가자. 할배한테 안겨서 갈 거야? <laughs> 그냥 냅둬.
이게 완전 짝대기가 됐는데?
어.
사진 찍어야 되니까.
네. 네. 네.
아빠 봐야지. 아빠.
네. 네. 응?
아? 오, 오,
음. 오?
어.
귀여워. 어? 아빠?
일,
어, 귀여워.
이, 삼.
아, 귀여워.
向彼边，向这边光线才较有。
음.
<laughs> 여기 중국이냐고. 만리장성이야?
응. 여기 만리장성인 줄.
그런 느낌이.
저쪽 가면 뭐 있나?
야! 이야! 다시 출발! 출발! 예, 예! 아, 아. 하나, 저게 우도야.
<laughs>
우와, 알아? <laughs> 우!
오, 우도. 어.
하트, 어, 하트, 찍어주셨다. 하트. 하트, 할배, 하트, 하트.
아, 귀여워. 하트. 하트.
할배한테 하트.
하트, 하트.
엄마한테도 하트야.
엄마한테도 하트. 아유, 인심이 후하시네, 오늘.
하트, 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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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귀여워.
<laughs> 좋아. 아이, 좋아.
예?
와, 너무 맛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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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거기 있어.
아, 너무 예쁘다.
하랑아, 저요 해봐. 하랑이 저요, 저요.
세요.
하랑아, 어휴.
응? <laughs> 하랑이 빵 맛있어?
네, 해야지.
아, 귀여워.
애비.
할배? 할매는?
아니.
아, 하랑이는?
네.
아, 하랑이 하니까 네. 와.
아기 하랑이 어딨어?
아.
아기.
아빠 엄마.
몰래 카메라 찍.
여기, 여기가 더 추운데?
여기 따뜻해, 이거 봐.
나 햇빛이 있으니까
어, 어, 이런 게 얼마나 따뜻한지 몰라.
여기 너무 이쁘다.
응.
그 개똥 밟을래.
어.
개똥 있어, 진짜?
어, 진짜로. 나 아빠 뻥인 줄 알았어.
어, 맞아.
쓸데없는 뻥 친다 뭐라 하려고 그랬는데. 아, 여기는 진짜 위치가 미쳤다. 엄마 아빠 이쪽 봐봐봐. 아빠 의자 좀 돌려 앉아봐. 이쪽 옆으로 이쪽으로. 어, 좋다. 동영상이야, 동영상.
하이.
<laughs> 옆에 성산일출봉도 보이고.
우리 일출봉 왔어.
음.
너무 멋져.
<laughs>
사랑이 멋져.
이런 거 다 찍어놔야지 나중에 하랑이 보여주지.
우리 하랑이 너무 이뻐.
여기 보세요.
최고.
응. 여기 보세요. 엄마도 여기 봐봐. 음. 안녕.
안녕.
이야. 성산 일출봉 한번 가리켜 보세요.
여기 왔다.
<laughs>
하트. 하랑아 안녕.
하랑이 안녕.
하랑이 안녕.
하랑이 사랑해.
<laughs>
어, 웃음소리 귀여워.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와. 와.
와.
와. 나무 봐, 나무, 나무. 어.
하랑이?
약 칠백 미터 앞 성읍민속마을 수산
우와.
귀여워.
방면 회전교차로에서 오른쪽 한 시 방향입니다.
와, 이거 사람들 말 탄다. 우와. 말 타지? 어, 들컥들컥 이러면서 타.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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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들컥, 들컥, 들컥.
빵집이야.
우와.
카페래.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당근
이어서
여기도 카페야.
주스, 당근 케이크.
우회전하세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이거 학교.
서행하세요.
그 렌즈가 두꺼워서 끌 때 반대로 돌아가 버려. 한 번 더 원래 원래 위치로 리, 돌아가다가
그럼 안 되는 거 아니야? 얇은 렌즈는 없어?
얇은 렌즈가 없어졌어.
음.
가자. 엄마 앞에 가봐.
우와.
이러면 영상이 다 같이 나오니까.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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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할배 할배 따라가자. 으짜!
멋있다.
와. 그거 아니면 앞에 렌즈 때 빼버려야지. 여기 어두우니까. 그건 햇빛. 하랑이가 효과음 내주고 있어.
시합은 하랑이가 다 맡고 있네.
응. <laughs> 귀여워. 저기 여기 봐봐. 하랑아.
이거 완전 숲이야.
아빠 봐.
네, 아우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laughs>
너무 예쁘다.
네. 네.
네. 네?
나 좀 먼저 갈게.
네. 네.
응, 이쪽에서 좀 쉬다 가자.
아자, 아자.
좀만 쉬.
어떤 데잖아, 저.
어, 저기나, 저긴 갔던데 아는데.
자식당이. 그, 그건에서 보던, 보던 산이잖아, 저 앞에.
너무 그 한라산이 얼마 안 높다 하니까.
아니, 그리고 한라산이 섬 제주 한가운데 있으니까.
아, 한가운데야?
왜? 또 내려가?
음.
이야, 귀여워. 너무 멋있다.
뭐, 자꾸 자꾸 내려가. 하랑아, 고사리 어디 있나 찾아봐라. 여기 있네, 고사리.
저기 저쪽으로 서봐, 저기도.
고사리? 와,
고사리 여기 있네, 피네. 응.
음, 예쁘다.
요 국시댕이 나무, 국시댕이.
이거 너무 예쁜데요?
응, 엄마 저기 봐봐.
사진 찍어도 예쁘.
<laughs>
아, 재밌어?
이 산이 이게 앞에 보면 여기 한라산 닮았네.
융, 슝, 슝. 안녕하세요, 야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옳지.
에이, 착해라.
우와, 저 앞에도 멋있다.
저게 보이나 봐, 올라가면.
어.
그지?
아빠 여기, 엄마 여기 앉아봐.
보이네.
어.
응. 뭐 하고 싶어?
어, 어디? 여기 앉을 거야? 내 난방 좀 꺼내주라.
아.
깎아. 아니, 깎아 먹을 거야?
<laughs>
그럼 아까 거기 가서 깎아 먹을까?
가방 이리 줘.
아까 거기 가서 깎아 먹자.
가방 이리 줘.
사랑이 아까 거기 가서 깎아 먹고 내려가자.
아버님의 sweet한 모습.
여기서 깎아 먹고 가자, 사랑이.
그래.
깎아. 어, 깎아 먹으러 가자.
아, 여기 너무 좋다. 그냥 가만히 멍 때리기 너무 좋다.
와, 이거 한, 무씨가 지금 염이야.
응?
무씨가 염이야.
뭔데?
내 말이,
내 말이 뭐야?
무, 무.
무씨.
아,
무 씨 받으면 무 심으면 무 마셔. 그런.
어, 이것도 무예요?
요 지금 요 이거 맺힌 거 이거.
음.
이게 무씨야.
음. 우리는 그냥 봐도 모르겠다. <laughs>
여기 view 너무 좋다.
어.
바다. 오, 잘한다, 바다.
사랑이 바다.
저번에 그때는 너무 애기라 가지고.
<laughs> 모르는 할배 할매도 몰랐을 거야.
어.
엄마 아빠도 모르고. 이야.
<laughs> 쭉쭉, 쭉쭉,
가방이 어딨노?
쭉쭉.
가방이야.
쭉쭉쭉.
가방에 할배 어딨노?
할배 어디 계신가?
가방아. 응?
응?
할배
하랑이도 이제 걷는 거 힘든다, 오늘?
어, 지쳤어.
어.
산에 올라갔다 온 다음에.
어.
이건 가보지 못다 아니?
응.
이거 필요한 게 필요한 그거. 이거 하나 가져가 이거. 많이 사봐.
하랑아, 바다 봤어?
이게 아니야. 응. 자, 사랑이 없어. 사랑이 못 봤나? 귀찮은겨? 사랑아.
하랑이
뭐해?
그냥 옆에 널려 있어.
응.
어. 근데 전혀 제주도 같진 않아.
어? 사랑이 찾아봐라. 응?
널려있대.
사랑이 없어. 구멍이가 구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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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흔들흔들, 근데 이거 봐, 흔들기네. 방과 속이 다 비어 이렇게 흔들흔들, 그자? 어이구, 울렁울렁 울렁한다. 어이구, 넘어지겠다. 그자. 만지지 마라, 넘어져. 그자. 어이구, 어이구, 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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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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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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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들. 어이구, 이거, 어이구, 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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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들. 넘어갈라 건들, 그자? 히히. 헤헤, 헤헤. 이거, 이거, 모자 받치소. 어이구.
괜찮아.
미안. 미안.
미안.